본 선생이 어려운 사주들 많이 가져와.
예.
본인이 풀다가 <laughs> 애매한 거 있으면 가져오기 때문에 이게 진짜 용신 공부가 돼. 교과서에 있는 책 백날 공부해야 돼. 그건 다 뭐, 뭐, 저, 상 교육이 안 된다고. 에, 뭐야? 이은이니까, 어, 그 본명이구나. 음. 본명사주네. 기해에, 갑술에, 정해에, 갑진이라. <clears throat> 어, 이 사주는 일단은 영, 저, 용신을 한번 차, 찾아보세요. 내가 먼저 얘기하기 전에.
내가
아니, 음, 우리 그, 저, 한 선생님하고 신 선생님 한번 얘기 한번 해보세요.
예, 예.
조금 머리 쓰게끔 만들어야지.
그럼 뭐, 일단은 뭐, 화, 목화용신 함- 해야 되겠네요.
음, 그건, 그, 맞아요.
예, 예, 예.
목화용 용신이 맞아요. 네. 그러면은 목화용신을, 어, 잡는 이유를 한번 좀 설명해 주실래요?
예, 예. 일단은 뭐, 아직 술월이긴 하지만 옆에 해해가 이렇게 있고, 진실에도 술월에 진시면은 그렇게 따뜻하다고 볼 수는 없고, 또, 뭐, 정화일주가 어찌 보면 끊겼기 때문에 좀 신약하다고 본 거죠.
네.
예. 그 정도로.
음, 일단 그것은, 어, 감, 저, 예를 들어서 이런 사주가 아니고, 어, 기해에, 임자에, 또 정해에 갑진이 나올 수도 있어요. 그러면은 지금 현재 이 정화가 갑목으로서 목생활을 받을 수 있냐 없냐가 지금 이런 사주는 초점이 된다고.
예, 예.
근데 갑목이 진토에 뿌리를 내리고 있으면 반드시 목생활을 한다고 보세요.
음,
그러니까 전번에 내가 그걸 설명을 하다 좀 저, 음, 못했는데, 신유에, 신축에, 기축에, 무진이라고 그랬죠. 이 사람이 갑진대운이 왔어.
음.
근데 우리 고선생이 상관병관 이하백관 터진다고 그랬었거든요.
아, 예.
이걸 안 터져요.
음,
관을 쓴다고. 갑진 자체가 이것은 살아있는 나무야. 그러니까 갑인이나 을묘나 똑같아. 오히려 더 갑진은 포태법으로 보게 되면은 진은 목에 새가 되지만, 이 세궁이 되지만 실제로는 여기에 한식이 있고 식목일이 있고 어, 어, 있기 때문에 우리가 감, 나무가 제일 잘 자라는 시기가 언제냐면 삼월이야. 그래서 삼월달이 되면은 갑목이 살찌고 자라는데 굉장히 좋은 계절이 삼월입니다. 그래서 진토를 뭐라고 그런다? 옥토라고 그런다. 기름진 땅이라고 그런다는 얘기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갑목이 진토에다 뿌려갖고 놓으면 아무리 겨울이라 해도 이 나무가 목생활 하는 나무다 이렇게 보시라는 얘기예요. 다만 겨울에 나무니까 어, 목생화가 힘든 건 사실이지만 버릴 수는 없다 이런 얘기야.
그렇죠.
어, 그러니까 용신이 미약할 뿐이지 그렇다 해서 종, 종을 한다. 이걸 신자진 수고 수다토리했다 이렇게 해가 봐가지고 완전히 뭐 저 종살격이다 이렇게 봐서는 안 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나무가 이게 갑진에다 살아있다는 것은 뭐냐면은 수생목을 할 수 있다는 조건을 갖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 이걸 보고 살인상격이다 이렇게 하는 얘기인데, 물론 살인상격도 상중하가 있겠지만 제일 합격에 속한 것은 맞아요. 어. 그러니까 어, <clears throat> 상관 경관도 되고 궁급쟁제도 다 마찬가지고, 어, 죽 살아서 들어올 때는 궁급쟁제도 아니고, 또 살아서 들어왔을 때는 식상과 관이 싸우는 것이 아니다 보니 이제 그런 것도 알고 계셔야 되고, 근데 갑진, 갑진 같은 경우는 갑목이 살아있는 나무이기 때문에 에, 상관 경관이 안 터진다. 예를 들어서 갑신으로 들어왔다고 그러면 되면 아까 같은 사주에서 상관 경관이 터져요. 그러니까 항상 어, 상관 경관이라는 것은 내 사주에 상관이 많은데 관이 지지에서 죽어서 들어올 때만 상관 경관이 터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 이 사람이 예, 신축, 어, 이제 신유에 예, 신축에 기축에 무진이, 무진인데 이 갑진대운 들어오면서부터 유치원에 취직해가지고 유치원 선생을 하고 있어. 딱 갑진대운 들어와서부터. 음. 그만큼 이, 이 살아 들어올 적에는 이 관을 갖다가 내 걸로 쓰는 거예요. 간접적으로 써. 그러니까 이것도. 왜냐면 원래 이 사주는 종합격이라 해가지고 어, 금수이 좋다. 이렇게 이제 얘기한단 말이에요. 어. 그러니까 운행이, 그러니까 이 사주는 관이 없어. 그러니까 무관사주야.
예.
그래서 이거 여자기 때문에 에, 신축, 계인, 신경, 어, 기, 무, 아무스라 어떻게 되냐? 개임 아니지. 뭐야? 병신,
이민.
신, 임, 임,
임, 임, 이민, 계묘 이렇게 흐르잖아요.
예. 그 다음에 갑진.
오히려 묘대운에 일찍이 결혼해서 어, 너무 일찍 얘가 지금 저 어, 신율진이가 지금 서른 하나밖에 안 먹었는데, 아, 서른 하나가 아니라 서른 몇 살이야?
음.
어,
뭐야?
어, 개, 갑, 재, 신. 이거 서른둘, 서른셋, 서른네 살이구만 지금 서른네 살. 서른네 살인데 이 계묘대운에, 계묘대운에 결혼했으니까 얼마나 빨리 결혼했어요. 음. 그래서 이제, 어, 요 결혼하고 나서 그렇게 서방에 바람 피우고 그냥, 이제 뭐 이제 저, 이제 겨우 그 저, 스물한두 살 먹고 이제 그 그랬을 때부터 그냥 바람 피우고 그냥 속을 엄청 썩이다가 갑진대운 들어오면서부터 에라이, 바람 피우든 말든 너는 네 인생 살아라, 나 내 인생 살란다면서 여기다 이제 취직이 되니까 애들 보는 재미로 살아. 어. 이게 상관이 이렇게 많으면은 애들이 전부 다 특히나 상관 고를 갖고 있는 여자들은 애들이 그렇게 잘 따릅니다. 근데 유치원 하면서도 애들 갖다가 두들 패는 애들이 있어. 그래서 여자들이 상관 다 보이는데 상관에 형충 맞는 여자들이 그저 씨씨티비 없으면 애 죽여. 어. <laughs> 어차피 상관 다 보이니까 어, 상관은 어린애잖아. 어린애 하는데 거기 이제 가긴 가는데 애를 이빨 때 있다가 갑자기 술증 나고 그냥 두들 패고 꺼지고 막 그러는 것이 상관에 형충 있는 여자라고. 음.
그 거기도 갑진, 갑기합으로는 뭐 관을 합, 합해서 그런데, 그렇죠.
지금 이제 남자가 들어올 수도 있지. 어, 남자가 들어오는 시점인데 지금 저, 어, 올해 가, 그, 저, 갑오년이 남자가 이제 들어오는 시점인데 만나야, 만나야 물어보지.
직업으로 들어왔고.
어. 그걸 안 만났으니까 내가 모르지. 그래서 이제 <clears throat> 요 사주도, 어, 이 술중에 정화도 항상 술중은 이것은, 어, 화로불로 보고 죽어있는 불 같지만은 술중에 정화가 있기 때문에 또 갑목이 있어서 이걸 갑목이 화롯불에다가 좀 저, 뭐야, 나무를 올려놔서 불이 좀 타고 있는 형상이잖아요.
언제까지?
그리고 그것 때문에도, 어, 정이 안 되는 상태고, 그것뿐만 아니고 갑목이 진에다 뿌리 내렸기 때문에 목생화도 하고 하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것은 무조건 목화용신이다. 그러나 계절적으로 볼 적에 이게 구월달이고, 어, 시월이 두 개나 있으니까 아무래도 목화보다는 그, 저, 그, 저, 음기운이, 수기운이 더, 그, 저, 강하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되죠. 그러나 이것은, 어, 갑목이 그래도 살아서 이게 이제 목생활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사주는, 어, 공부를 하려고 하는 사람이다.
이렇게 본다는 얘기입니다. 예. 이 갑목도 이 술토에다가 어, 일주에 뿌리를 내릴 수 있게끔 저, 재목 역할을 해주잖아. 그러면 갑목을 쓰는, 인수를 쓰는 사람이다 이런 뜻이 갖고 있어. 그러니까 공부에 대한 집착이 있는 사람이다. 뭘 위해서? 관을 위해서, 명예를 위해서. 해중 인수니까 정관이야. 또 술의 전문성이 갖고 있으니까 이게 법적이야. 또 진술 자체가 이것도 이것도 이거 법적이야. 왜? 천라지망살이 법적입니다. 그래서 이건 살인상생으로 여자면서도 고시백서나 이런 쪽을 하고자 하는 욕구가 굉장히 강한 사람이다. 어, 이렇게 본다는 얘기입니다.
역학 공부는 아주 좋지요.
역학 공부도 되지. 어,
그런데 올해 갑오년이 되길래 올해 공부하려고 하고만 이러니까 막 공부를 하고 싶어 죽겠다는 거예요.
음.
그래서 올해 뭘 배우러 다녔는데 요리학원에 갔다잖아.
아이고, 이게 운이 나빴구나. 운이 나빴어. 운만 좋았으면은 상당히 그저 고상하게 놀, 놀 수 있는 사주인데. 어쨌든 간에 술에 전문성이 있으면은, 어이구, 꿈자리 잘 맞네. 꼭 이게 써먹으라고.
잘 맞대요.
응?
잘 맞대요.
아주 기통이 안 잘 맞아. 하나만 있어도 잘 맞는데, 저 둘이니까 꿈자리가 기똥차이 잘 맞아. 특히나 화일주잖아.
예.
화일주와 술 전문성? 반무당이네, 그런 게. <laughs> 너는 반무당이다? 이렇게 하는 거야. 생각한다고. 근데, 내 우자 한 소리니까 써먹지 마요.
아닌데요. 남무당인데요, 그러던데.
음. 아이고, 공부를 해야 될 사주인데.